유일하게 뭐지 태어나서 처음으로 영어 한 책 자체를 끝까지 읽어본 건 처음인 것 같아요. <laughs>
<laughs> 그렇죠. 그것도 지금 수강한 지 다음 날 바로 읽으신 건가?
네,
어떻게 된 거죠, 그러면?
네, 바로 다음 읽었죠.
하루만에, 그죠?
네.
네. 재밌죠?
예,
<laughs>
네, 여보세요?
아, 예, 스티븐 영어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혹시 통화 괜찮으세요?
네, 예, 괜찮습니다.
야, 예.
네.
혹시 뭐 특별히 궁금하신 부분 있으실까요?
아, 네, 뭐지? 제가 한 3일 전에 이제 수강 신청해가지고 테스트를 그 저렴하게, 네, 하고 있고, 이제 한, 뭐지?
아, 하고 계시고. 예.
말씀하신 대로 영문법부터 리딩, 일단 처음에, 네, 리딩까지 쭉 일단 봤더니 한 진짜 2시간 정도 걸리더라고요.
이미지 리딩까지. 예.
그래서 약간 개념이 잡힌 상태에서, 예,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메타를 이제 1권을 좀 봤는데, 이제 일권 보면서 제가 이제 제일 헷갈렸던 게 뭐냐면, 이도 참여해야 될 것 같고, 자유토론방도 해야 될 거, 뭐 해야 될 것 같은데, 하나도 아직 참여를 못 했고요.
예. 예.
이게 어떤 식으로 운영되는지를 참 궁금한 것도 있고, 두 번째로, 이 메타 자체를 좀 일권을 읽다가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간섭이나 여러 가지 현상들이 일어날 수 있을 것 같아서, 네.
아, 예. 아직은 있죠. 예. 예.
이게 리딩이라는 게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제가 그냥 눈으로 읽으면서 그 문장에 대한 이미지화를 시키면서 감으로 잡으면 되는 건지 아니면 약간 뭐랄까 그 낭독을 하면서 좀 봤거든요.
맞습니다. 예.
그랬더니 낭독하는 거에 좀 포커스가 되다 보니까 발음도 그렇고 하다 보니까 그 읽고 난 거에 의미가 돼버리고 전혀 그 내용 자체가 문장이 이미지로 남지는 않더라고요.
예. 예.
그래가지고 이게 좀 잘못된 것 같아가지고, 예, 음, 음,
예. 좀 그렇게 잘못됐다고 느끼시면은 다 바꾸면 되는 거죠, 원래대로, 그죠? 그래서 이제 사실은 낭독을 해서 이제 괜찮은 분들이 있긴 있거든요.
아, 네,
그건 이제 사람 개개인 차이는 있으니까. 근데 지금 전화 주신 분은 이미 느끼고 계시잖아요.
음,
일단은 좀 아닌 것 같다라는 거. 그러면 이제 낭독은 나중에 하시면 되고, 사실 낭독보다는 나중에 이제 일단 텍스트부터 충분히 익숙해지면은, 충분히 익숙해진다는 건 뭐냐면 처음에 먼저 이제 정확하게 이해하게 되잖아요.
아, 예, 아, 나중에 해도 괜찮다. 네, 음, 음,
그 이미지화해서.
예,
그러면 이제 속도도 빨라져요. 이해하는 속도가.
네,
예, 그 상태에서 이제 소리를 입히는 거죠, 사실은.
아, 그럼,
예. 근데 아직은 이 부분이 그 텍스트 부분이 설익었는데 너무 이제 저쪽으로 이제 빨리 하려다 보니까 소리 쪽을 빨리 하려다 보니까 이제 약간 스텝이 꼬이는 거고, 뭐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네, 음,
그래도 뭐 어쨌든 다시 하시면 되니까. 읽는 거, 일단 읽는 거부터 정확하고 빠르게 읽기 위해서 그쪽에 먼저 포커스를 맞출게요, 일단.
아,
두 번째, 아직 1권을 다 읽으셨나요?
네. 그리고, 네.
아니면 읽고 있나요?
한번 훑어봤어요. 한 읽어보니까 한 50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괜찮네요.
그래서
그럼 속도 괜찮네요. 지금 보니까 그 정도면은. 물론
그냥 단어 모르는 것들 그냥 무시하고 <laughs> 넘어갔어요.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예. 근데 초반에 보통 뭐 이건 딱 정해지는 건 아니지만 평균적으로 한 4권에서 5권 정도 넘어갈 때쯤 되면서부터는 다 모르는 단어 있어도 대체적인 유추가 가능하신데 지금은 1권부터 유추가 어느 정도 가능하세요?
네, 네, 네.
혹시?
네, 어느 정도 이미지는 되고,
대체적인 내용 이해하는데 크게 문제가 없다는 얘기죠?
네, 내용 이해는 문제는 없는데 어떤 게 어렵냐면, 뭐 일단은 이제 처음에 공룡이 나왔으니까 그건 단어 제끼고, 뭔가 그 표현에 대한 그 의성어라고 해야 되나?
예.
그런 것들이 좀 약간 잘 평상시에 쓰지 않던 것들이 되게 어색하더라고요.
아, 그죠. 그럼, 그죠. 예. 그래서 차라리 단어장을 한번 훑어보고 그냥 뭐 단어장이 없는 단어인데 내가 모르는 것까지는 일단 스킵하더라도 읽기 전에 내가 그러면 뭐 대충 한번 단어장 훑어보는 거 시간 얼마 안 걸리잖아요.
네. 음, 음,
사실은 대략적으로 이렇게 막 어느 정도 막 예전처럼 막 깜지 만들면서 외우려는 건 아니고 하고 가다가 그다음에 그 단어장 옆에다 놓고 읽다가 모르는 단어 있으면 뭐 그런 거 체크해 보시고 바로바로 막 이 정도 초반에만 이렇게 좀 하시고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말 그대로 이제 이 원서를 처음 읽는 거기 때문에 모르는 게 너무 많잖아요.
네네. 네. 음, 초반에는. 네.
사실은 좀 많잖아요. 거의 한 100개 이상 이렇게 되실 거예요.
네. 음,
저는 잘 주셨고요. 이제 스터디는 바로 시작하셔도 되겠네요. 근데 사실은 지금 정도면은 왜냐면 이미지 리딩이 좀 굉장히 잘 받으시는 거 지금 며칠 3일밖에 안 되셨죠?
네. 네네. 뭐 3일도 안 됐죠.
네.
3일 동안 놀았으니까 그냥.
그러니까요. <laughs> 그러니까 사실 이게
<laughs> 네, 그냥 멍했죠. 그냥. 이게 맞나 싶어서 어떻게 시작해야 되나.
왜냐면은 아, 그죠.
계획 짜기도, 계획만 고민하다가 내 진도를 내가 어떤 식으로 잡아야 할지 감이 안 와가지고. 네.
근데 재밌잖아요. 이제 시작 강의 듣자마자 한글로 해석하지도 않았는데 문장 이해되는 것들이 생기고, 그죠?
네.
그전에는 그런 걸 생각해 본 적이 없으셨을 거 아니에요.
네네.
굳이 내가 영어를 한글로 해석하지 않고 바로 이해한다? 약간 이게 막연하기도 하고, 그죠?
음, 예, 예.
예. 이런 게 재밌는 거죠.
그러니까 뭔가 뭐 룩 다운하는 뭐 아래를 훑어보는 느낌 뭐 이런 식으로 딱 하고 아, 그 밑에 트리가 있구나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예, 예, 상당히 도움되고 또 막막했던 게 아, 이게 그 강의한 전치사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어느 정도 감이 있는데 뭐 관계사든 아니면 뭐 여러 가지든 이런 것들이 좀 언급을 안 했거나 아니면 조금만 했던 거 특히 이제 have나 이런 것들은 여전히 어렵더라고요.
예. 그죠? 이미지들이 막 이렇게 좀 떠오르고, 예. 맞습니다. 예. 재밌어요. 맞습니다. 예.
<laughs> 이걸 가지고 있다고 해야 될지.
아직 1권이라서 그러고, <laughs> 아직 1권이라서 그러고, 뒤로 가면은 이제, 그게 이제 저런 것들로 보일 거예요.
아, 네.
이제, 여기에 이 부분이 생략됐네?
음.
아, 여기에는 예를 들면 뭐 대시 있을 자리겠구나.
음.
이런 것들은 저절로 깨닫게 돼요. 이제 점점. 뒤로 갈수록. 예.
아, 그래서 문법의 형식이나 이런 거는 그렇게 강조를 안 한 이유가 그런 거였거든요. 그냥 스스로 하면
어차피 문장에서 받아들여지게 돼요. 예. 그래서 이제 맨 처음에 이제 기존에 영어를 그렇게 많이 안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전치사만 가지고 이거 되게 좋다고 이렇게 느끼시고 처음에.
아,
근데 기존에 영어를 좀 많이 좀 하셨던 분들은 문법에 이제 깊은 내용이 있다는 걸 깨달으시는 거예요.
네네.
근데 결국은 이제 이 과정을 거치면서 문법에 사실은 깊은 내용이 있었다는 걸 나중에 이제 뒤늦게 깨달으시죠, 사실은.
네네.
왜냐면은 알려주지 않은 것 같지만 알고 보면은 알려준 거거든요.
음,
<laughs> 알려준 거고 그게 실질적으로 깨닫게 만들어드리는 거니까.
음,
예.
음.
예. 사실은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
굉장히 많은 것들을 더 많이 사용하고 계세요, 사실은 지금 읽기 위해서.
어,
기존엔 배웠지만 모르던 거를 저한테는 안 배운 것 같지만 배운 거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사실은.
음? 아, 유일하게 뭐지 태어나서 처음으로 영어 한 책 자체를 끝까지 읽어본 건 처음인 것 같아요. <laughs>
<laughs> 그렇죠. 그것도 지금 수강한 지 다음 날 바로 읽으신 건가?
네,
어떻게 된 거죠, 그러면?
네, 바로 다음 읽었죠.
하루 만에, 그죠?
네.
네. 재밌죠?
그래서 예, 좀 재밌어지더라고요.
<laughs>
이게 처음에는 이게 문장을 하나씩 하나씩 해석하려니까 되게 처음에는 뭐 인사하고 이런 게 쉽지만 약간 좀 한두 문제 길어지면 이걸 어디서 해석해야 될지 이 고민에 사로잡혔는데 일단 그거 없이 그냥 설명해 주신 전치사 이미지 개념으로 그냥 흘려 넘겨버리니까 그게 이제 쭉 넘어가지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제가 사실은 후기로는, 예, 맞습니다.
예. 재미 붙는 게 제일 처음인 것 같아요.
제가 후기로는 하루 만에 된 분들을 굉장히 많이 봤었거든요, 여태까지. 근데 직접 통화는 저도 처음이네요.
네.
대부분 일주일 정도는 걸리는데.
아, 그래요?
<laughs> 근데 사실 일주일 걸려도 뭐 빠른 거지만.
네.
<laughs>
네.
그렇죠. 예.
이게 제가 생각하는 이미지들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모르는 문장이라 하더라도 아는 동사나 전치사가 나오면 아 이렇게 얘가 뛰어가는구나 내려가는구나 어디 보고 있구나 이런 것만 좀 상상해서 가려고 하는 거고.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예, 그 동작, 그 상황들이 다, 그죠, 그죠. 그게 지금 잘하고 계신 거예요. 그 1권이라서 좀 덜한데도 그렇게 할 정도면 굉장히 잘하신 거고, 보통은 한 4, 5권 정도 돼야지 지금 말씀하신 정도 수준이 되시거든요, 보통은.
음, 음,
그러니까 굉장히 빠르신 거예요.
음, 아,
예. 그 4, 5권이 보통 그래서 그게 한 3, 4주, 3주차 정도 때쯤 되고, 3, 4주차. 그때 번역을 시작하세요, 원래.
음.
<laughs>
아, 3, 4주 차에 아,
보통, 그러니까 보통 일반적으로, 이거는 근데 평균이니까 빠른 분들은 뭐 하루 만에 하시는 분도 계시고, 좀 더 걸리는 분들은 뭐 플러스 마이너스 한 2주 정도 있다고 보시면 되죠.
네네. 네네. 고맙습니다. 좀 계획을 좀 세워가지고 이제 좀 그런 카페 활동하면서 잘 자기 제 스스로 좀 발전, 영어에 대한 걸 올해 좀 잘 끝낼 수 있도록 하고 계속 후기 남기면서 모르는 것도 질문하고 그렇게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근데 혹시 지금 대화한 내용 중에 좀 일부를 약간 좀 올려도 될까요?
네, 네, 네. 전혀 상관없어요.
왜냐면은, 예?
네.
아, 괜찮을까요? 예, 예, 예.
네, 오히려 제가 영광이죠.
아, 그런가요? 아, 예.
<laughs> 제 고민이.
왜냐면은 이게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지금 내용들이. 다른 분들 지금 같은 고민하시고 계신 분들도 많으실 거고.
네,
그래서, 예, 예.
네네.
알겠습니다.
어, 네, 아무튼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네, 제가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